안녕하세요, 초록맘입니다. 오늘은 풍성하게 제라늄 키우는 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지금 예쁘게 꽃대 많이 올라올 시기인데요. 봄, 가을에 정말 꽃대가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오늘은 제라늄을 키우다 보면 풍성하게 키우고 싶은 분이 참 많은데요. 그때 필요한 작업이 바로 순집기 작업이에요. 키우다 보면 키가 많이 커져가요. 그러면 그때 필요한 것이 수형 교정인데요. 지금 오늘 수형 교정을 하면서 순집기 하는 법 설명해 드릴게요. 순집기를 꼭 하시는 건 아니지만 하면 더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자칫 순집기를 할 시기를 놓치면 일자 수형으로 커서 키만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풍성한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시월이 가기 전에 순집기를 하면 보다 풍성한 제라늄으로 키울 수가 있어요. 이제부터 순집기 소개해 드릴게요. 순집기란 새순이 나오는 가지 끝에 잎을 두세 장을 살짝 떼어내는 건데요. 그 떼어난 부분에서 새순이 나와요. 그리고 원하는 수형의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단 목질화된 가지에서는 성공률이 낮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순집기 하는 법은 가지 잎을 두세 개로 손톱을 이용해서 톡 잘라주면 돼요. 참 쉽죠? 순집기는 하는 시기는 보통 성장기 때 많이 권해드리고요. 고온 다습한 여름에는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그래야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어요. 음, 개인 취향에 맞춰서 이제 원하는 수형을 그리면서 순집기의 위치를 정해주는데요. 그 위치는 어, 짧게 원하시면 짧은 부분에서 아니면 길게 원하시면 긴 부분에서 순집기가 들어가면 돼요. 저는 좀 아담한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렇게 작을 때부터 순집기를 좀 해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작고 풍성하게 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초록이를 어디에서 순집기를 하느냐에 따라 수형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 순집기한 위치에서 겉순이 이제 두 개씩 나오기 시작해요. 보통 겉순이 나오는 데는 십 일에서 한 이 주 정도 되면 겉순이 나오기 시작해요. 어, 지금 보면 외목대로 자란 제라늄이에요. 그냥 일자로 쭉쭉 뻗었어요. 그래서 수형 교정을 위해 제가 이 주 전에, 어, 순집기를 한 아이예요. 지금 보시면, 어, 눈 크게 뜨고 보셔야겠어요. 새순이, 겉순이 지금 두 개 나오고 있죠? 아직 아가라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서 이제 풍성하게 가지가 나올 거예요. 겉순도 나오고 좀 더 자라면 꽃대도 올라와요. 그러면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꽃대가 올라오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아까 너무 작았, 작았죠? 그래서 제가 삼 주 된 제라늄 보여드릴게요. 저는 수시로 제라늄 보면서 순집기를 하는데요.
어, 얘 아이는 지금 그래도 조금 많이 올라왔죠? 어, 이렇게 순집기를 하면, 어, 겉순이 두 개는 올라와요. 두 개 올라오면 이제 외목대로 쭉 키우는 것보다 이렇게 겉순을 두 개 받아서 키우면 훨씬 더 위에가 풍성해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어, 그림을 그리면서 위에가 풍성해져요. 왜냐면 한 가지로 키우는 것보다 두 가지로 키우는 게, 또 두 가지에서 네 가지로 키우는 게 훨씬 더 위에가 풍성해지기 때문에 순집기는 어떻게 보면 제라늄 키우면서 필수 작업인 것 같아요. 음, 지금 보면 아랑별비예요. 어, 아직 겉순이 밑에서 나오고 있죠? 요것도 이제 풍성하게 키우기 위해서 제가 미리 순집기를 해볼게요. 요렇게 톡 해서 가지를 제거해주면 거기에서 또 새순이 뿡뿡, 음, 올라올 거예요. 어, 지금 주 가지도 보면 꽃대는 가지고 있는데 너무 키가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꽃대도 지금 한 십 일 정도 있다가 제가 뗄 거라서 우선 순집기를 먼저 해 볼 거예요. 순집기를 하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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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음, 순집기를 하면 이제 성장이 그쪽으로 몰리게 되는데요. 물론 꽃대를 잘라야겠죠. 꽃대도 이제 저는 꽃 지기 시작하면 바로 잘라요. 잘라서 순집기한 그 가지에 성장을 집중시킬 수 있게끔 도와줘요. 아, 이렇게 순집기 하면 더 많이 풍성해지고 더 예쁘게 제라늄을 키울 수 있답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알림, 댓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